여러분 반갑습니다. 존입니다. 지금 여기 동구 남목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저기 남목 쪽에 돼지국밥 잘한 집이 있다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Talk later. 남목시장 들어가는 입구 쪽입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하동식당입니다.
유학을 보내버렸어. 대학 입학했다가 다니다가 어학연수 갔다가 아예 유학으로.
금방 나오네요.
네.
<laughs>
양이 900 넘었더라.
예. 야, 고기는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잘게 이렇게 살코기하고 비계하고 이렇게 같이 나오네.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네.
국물 진한데.
국밥은 이거지.
아, 국물 맛있네요.
국밥은 이거지, 이거.
아.
국물이 좀 뽀얗네, 딴 데보다. 편육도 좀 잘게 썰어서.
그죠?
이런 집 없던데.
와, 이것도 깍두기도 이거 맛있으네.
와, 깍두기 진짜 배불러. 이번에 뭐 칼국수집 먹고 맛있네. 깍두기가 자꾸 밥 먹고.
<clears throat> 제가 돼지국밥 영상을 올리면 사람들이 밑에 댓글에 이 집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음.
동구 쪽에 진짜 맛있는 집 하나 있다고. 맛있네요.
아, 진짜 고기를 이렇게 채 썰어주는 집 진짜 처음이다.
그죠? 우선 먹기 편하게 그냥. 그래도 이렇게.
얇게 썰어주거나 아니면 두툼하게 썰거나.
예. 근데 고기 딱 먹어보니까 아, 섞어도 맛있겠다 싶은 거야.
돼지고기 잡내를 잡아주는 게 좋던데. 잡내 자신 있는가 봐.
부산 쪽은 거의 저거잖아. 진구지. 그말 진구지 먹으니까.
그렇죠? 그것도 뭐 잡내가 없잖아.
그거는 또 이제 신학 쪽에서 이제 또 알게 됐는데 그 적응해가지고 또 이제.
국물만 놓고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아, 이 집이 제 입맛에 제일 맞는 것 같은데요. 국물, 고기 빼고 국물만 먹었을 때. <clears throat> 식사 잘하고 나왔습니다. 아, 이 식당이 1981년부터 식당을 이 자리에서 하셨다 하시네요. 한 40년 가까이 됐네요. 아, 음식이 만약에 제 집 근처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올 것 같은, 진짜 국물이 끝내줍니다. 요 근처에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 국물 맛이 진짜 끝내줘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